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지난 19일 날 좀 며칠 지났습니다. 이찬원 씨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선물 신곡 녹음 비하인드를 공개했습니다. 그 공개 영상을 보고 본인은 얘기를 안 했습니다만 그 작곡가가 녹음 상황을 지켜본 작곡가가 이찬원 씨에 대해서 극찬을 하는 그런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작곡가는 정말 이찬원은 남성적인 보이스와 스트레이트한 목소리를 가지고 있다. 그냥 쭉쭉 뻗는다는 거죠. 그런 목소리를 가진 가수다. 이렇게 칭찬을 했습니다. 이찬원 씨가 이제 본인의 미니 앨범 선물에 수록된 네 곡을 녹음하기 위해서 녹음실을 찾았고, 그 녹음실을 찾았던 비하인드 얘기를 본인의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저도 이 영상을 보고 그냥 이찬원 씨가 노래를 이렇게 열심히 부르는구나 그 정도만 보고 있는데, 마침 작곡가의 그 평이 실린 그런 것이 있어서 극찬이죠, 한마디로. 남성적이고 스트레이트한 목소리를 가졌다, 이런 칭찬을 해서 아, 맞다 맞다. 그 이찬원 씨 노래 네 곡이 이번에는 다 노래가 칼라가 다릅니다. 그 여러 가지 칼라를 한 가수가 이렇게 표현해내는 거 쉽지 않죠. 쉽지 않은데 그 녹음하는 시간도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작곡가의 의중을 빨리빨리 파악을 해서 그것을 목소리로 표현해내는데 어렵지 않죠. 왜? 목소리가 이미 선천적으로 타고난 목소리니까 목소리에 대한 연습, 보이스에 대한 연습은 필요 없이 그냥 감정만 그 곡에 실어내면 되니까 그렇게 녹음이 오래될 필요가 없죠. 작곡가들로서는 굉장히 편안한 가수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또 찬원 씨도 곡이 마음에 들어서 오늘은 정말 좋은 곡, 명곡을 녹음하기 위해서 녹음실에 왔습니다 하면서 이제 이효석 선생님의 메밀꽃 필 무렵이라는 노래, 그 소설을 기반으로 해서 그 노래를 만들었다 하니까 그 노래를 이제 녹음하게 돼서 녹음실로 향했습니다. 아니, 녹음실에 온 것이지요. 그래서 첫 녹음에서 정말 애절하게, 애절하게, 이 노래는 정말 들으면 애절한 그 감성이 전달해 옵니다. 잔잔하게 불렀습니다. 그러다 이제 후반에 가서 이제 파워풀한 목소리를 내죠. 첫 번째는 이제 무반주로, 사실 무반주로 노래 부르는 거 참 쉽지 않습니까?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무반주로 노래를 잘하는 사람은 진짜 노래를 잘하는 거죠. 보통 사람은 그 반주에 곡을 말아먹지 않습니까? 그냥 후루룩 말아서 노래를 잘하는 건지 반주가 신나는 건지 모르고 듣게 되는데, 무반주로 노래를 하는 건 정말 노래를 잘하는 가수죠. 그래서 이제 무반주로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반주에 맞춰서 녹음도 해보고, 이렇게 해서 진지한 자세로, 찬원 씨는 노래 부르면서 눈을 감고 노래를 부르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그 모습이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이찬원 씨 노래 부를 때 그거에 젖어서 눈을 쏙 감고 그 이쁜 입으로 노래 부르는 모습이 참 아름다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과물을 무반주, 유반주, 그 다음에 그걸 종합해서 한번 더 불러서 이제 완성을 했고, 메밀꽃 필 무렵은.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댈 만나러 갑니다. 이거는 경쾌한 곡이잖아요. 경쾌한 멜로디에 맞춰서 또 신나고 유쾌하게, 그러니까 감정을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좀 가라앉는 침착한 곡에서 정서가 또 뜨는 그런 곡을 표현하면서 표현력을 뽐냈습니다. 완성본을 들은 그댈 만나러 갑니다. 이찬원 씨도 만족해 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작곡가의 요구사항을 완벽하게 소화를 해내니까 작곡가가 엄지를 척 들어서 잘한다, 엄지척. 그 다음에 이제 남자의 다짐, 남자의 다짐이 이제 또 세 번째 곡으로 이제 이어졌는데, 작곡가는 찬원 씨 목소리가 이때 워낙 스트레이트하고 남성적인 것들이 많아서 그냥 발라드스러운 것도 여기다 한번 가미해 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찬원 씨가 가진 그 보이스 특징에 여기다 좀 발라드를 가미하면 좋겠다, 그 목소리에. 그렇게 디렉팅을 했고, 이찬원 씨는 이제 좀 준비를 하고 준비를 하고 이제 작곡가의 말을 그대로 들어가서 표현을 하면서 이 곡을 완성했다 그럽니다. 정말 가보지 않았던 길도 가보고 잘 가던 길도 가고 이렇게 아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벽한 이제 노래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한 끝에 최고의 커버곡, 히트곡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를 마지막으로 이제 녹음을 한 것 같습니다. 피아노 어플도 이제 좀 이용을 해보고 중간중간 수정사항도 꼼꼼히 체크하고, 이게 대표 커버곡이니까 지금 힘을 내세요를 집중적으로 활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꼼꼼히 그 악보를 보니까 거기에 얼마나 그때 요소절에서는 어떻게 부르고 요소절 어떻게 부르고 하는 것을 꼼꼼히 다 체크를 해서 그렇게 해서 녹음하는 모습을 이제 유튜브 채널에 올렸습니다. 역시 꼼꼼히 찬또위키다운 그런 면모를 보여준 거죠. 정말 녹음할 때 그 녹음실 그 영상은 이찬원 씨가 정말 심각하게 집중해서 녹음을 하고 있구나. 본인이 녹음해 놓은 그 곡을 들으면서도 정말 눈을 꼭 감고 사법고시 시험 보고 나서 합격자 기다리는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그 녹음한 곡을 듣는 모습, 여러분들도 아마 이찬원 씨 유튜브 다 챙겨보셨기 때문에 다 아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제 이러니까 여기 이제 네티즌들이 뭐 천재다, 이찬원은 음악 천재다, 이렇게 감동받을 수 있는 노래를 만들어줘서 고맙다. 꼭 이 곡이 대박 나기를 바란다. 이런 응원의 길들이, 아니 뭐 이찬원 씨도 그렇고 트롯맨6 다 하여튼 영상만 올리면 난리가 나죠. 뭐 몇천 개의 댓글은 기본으로 달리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 또 녹음 후기 영상을 올려줘서 우리는 앞에 드러난 그 노래보다도 이걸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왜 이런 아름다운 곡이 나왔을까 하는 게 궁금한데, 그 궁금증을 풀어주기 위해서 아마 영상을 올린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